육 번. 피오포라고 하는 원자단입니다. 피오포. 하는 것처럼 이게 주기율표에서 몇 쪽에 속하는가? P, 인입니다. 인. 오족입니다.
오질인, 모질이 이렇게도 외웁니다. 모질이, 오질인.
육산화, 육족이죠. 근데 누가 센가? 당연히 산소가 세죠. 네, 그리고
인이 약하죠. 자, 일단 센 쪽을
육족이니까
최외각 여덟 개 팔각형 맞추기 위해서
전자 두 개씩 빼서 총 몇 마리다? 네 마리다. 그죠?
전자 여덟 개가 필요한 거죠.
인은 오족이기 때문에
최외각 다섯 개가 틀리면
양성자 다섯 개가 잘렸다. 그래서 계산으로
마이너스 삼이 돼요.
플러스 오에 전자가 두 개짜리가 이제
총 네 그룹이면 총 여덟 개 아닙니까? 그렇죠?
예.
마이너스 팔이고 여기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계산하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죠. 이거 이름은 뭐냐? 인하고 산소하고 붙어있는 인산기 이온이에요.
인산기, 인산기라고 합니다. 화합물 명칭에서는 그냥 인산 이러면 됩니다.
어, 어차피 마이너스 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자 못해서 반드시 무엇을 만나야 돼?
분자가 못 되죠.
플러스 삼을 만나야 됩니다.
이래서 필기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플러스 삼, 그러면 삼족을 합하면 되죠. 실수를 저지른다는 거죠.
여러분들 화학 반응에서 보세요. 왜 제가 자꾸 필기를 꼼꼼히 해놓으라고 그러냐. 나중에 복습할 때
근거가 없어지는 거예요. 첫째 이유고요. 두 번째, 본인이 제가 설명한 거 백 퍼센트 알고 있어요, 혹시? 백 퍼센트 안다면 필기 안 해도 돼요. 이해를 한다면. 근데 여러분이 스스로 이해하고 있다는 그 퍼센트가 몇 퍼센트를 이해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과연 백 퍼센트를 제대로 아느냐 이거죠. 여러분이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알 것 같은 거예요. 알 것 같은 거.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런가?
보세요. 사족은
엄밀히 말하면은 중간쯤 끼어 있어서 뺏기기도 않고 어, 뺏어먹기도 어렵고 공유결합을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만큼 중간에 끼어 있어서 화학 반응도 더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 플러스 삼 붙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그냥 삼 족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플러스 일 되기 쉽고 플러스 이 되기 쉬우니까. 그렇죠? 그렇죠? 마이너스 삼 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이제 어차피 영이니까. 그러면 삼 족만 얼른 떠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사 족을 제외하고 일, 이, 삼 족 중에서 가장 반응이 어때요? 더딘 게 삼 족이에요. 이건 잘 안 뺏겨요. 오 족은 어쩌냐? 오 족은 잘 못 뺏어 먹어요. 마이너스 삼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만약에 뺏어 먹는다면이에요. 이 조건이 뭐냐? 자기보다 월등하게, 또는 자꾸 월등하게 어디를 가야지 제일로 몰상한 것들이 있어요? 일쪽. 주로 일족으로 집중되어 있어요. 일족으로. 그래서 플러스 삼을 만나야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쓰지만은 안 그러면은 이제 다 낱개로 따로따로 외워야 돼요. 화합물 명칭이 나오면은. 그 원리조차도 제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필기를 다 해놓으라는 거죠. 삼 족, 플러스 삼을 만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삼 족을 쉽게 하나만 만나면 해결될까? 삼 비알, 인산 알루미늄, 인산 베릴륨, 삼 비알이니까 붕소, 그쵸? 알루미늄인데 인산 붕소가 있을까? 안 만들어져요. 잘 안 뺏기려고 그래요. 아시겠죠?
예.
혹시 모르겠어요. 저기 어디 무공의 시조쯤 되시는 불소 형님께서 오신다면, 그런 아주 거창한 분이 오신다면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어때요? 이쪽으로 갈수록 가운데로 몰릴수록 뺏기는 게 어렵고요. 어?
예.
알겠죠?
예.
칠 쪽에서 가운데로 몰릴수록 뺏어먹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가운데로 몰릴수록 어떻게 보면 좀 더디다고 봐야 돼요. 원리가. 가 쪽으로 갈수록 어때요? 활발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예 별동부대 아닙니까? 여기는. 그쵸?
예.
이런 세상의 고통을 다 넘어선 상태. 예? 여기는 인간 세계가 아니에요.
<laughs>
여기 완전히, 여기는 별세계. 화학 반응이 없는 세계. 제일 가 쪽이 활발해요. 가운데로 올수록 어때요? 더디다. 활발한 것들은요, 뺏어먹고 뺏기고가 서열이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뺏어먹는 쪽은 마이너스 이온, 뺏기는 쪽은 플러스 이온이 정확해요. 그래서 끝과 끝이 만나면 이온 결합이 돼요.
플러스 이온과 마이너스 이온이. 아시겠죠?
네.
근데 가운데로 몰리면 더디어서 아, 자꾸 왜 그래? 아, 그냥 가운데다 놓고 공동 소유하게. 그래서 사족이 들어가면 뭐예요? 한교가 들어가면은 공동 소유를 자꾸 하려고 그래요. 아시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오족조차도 그래요. 사실 오족, 삼족도 좀 더딥니다. 음? 음, 오족에 특이한 게 오질인이 있는데요. 질소인이 있는데 서열 일, 이, 삼 위에 질소가 들어있긴 합니다. 그죠?
네.
질소는 원자일 때는 활발해요. 원자 N 하나일 때. 그럴 때는 서열이 삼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예? 서열이 삼이기 때문에 뺏어먹는 성질도 하시고. 그런데 분자 상태가 돼버리면은 전혀 신경 안 써요. 엔 투 그러면은 반응 안 일어나요. 거의 행세가 헬륨이나 네온이나 아르곤 같은 행세를 합니다. 분자가 되면. 그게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질소는 서열 삼이다. 서열 삼 위를 가지고 주제로 만든 영화도 나와 있어요. 한국 영화. 넘버 쓰리라고. 넘버 쓰리라고 아세요?
예.
넘버 쓰리 영화가 주인공이 누구예요? 한석규. 한석규. 진짜로 넘버 쓰리로 나온 사람은 박상면이에요. 박상면. 영화배우 박상면. 한석규는 박상면이하고 늘 아웅다웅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스 입장으로 볼 때, 거기 이제 보스가 누구냐면 이제 불소 형님이에요. 예, 화학식으로 이야기하면 불소 형님이 한석규하고 박상면이하고 좌우로 거느리죠. 그렇죠? 근데 한석규한테 넘버 투다, 너는 이인자다라고 해주지만 박상면이가 볼 때는 싸움도 별로 못할 것 같고 잔머리 써가면서, 예, 머리 굴려가지고 상대방 업소나 빼앗고 그러는 것이 사실 주먹싸움을 하면은 별 볼일도 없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석규가 늘 타박을 주죠. 보스조차도 타박을 주죠. 무식하게 말이야. <laughs> 주먹 하나만 믿고, 예? 이 무식하게 말이야. 머리를 쓸 줄 알아야지. 요즘은 건달도 머리를 쓸 줄 알아야지. 그러면서 한석규 편을 들어주죠. 한석규가 생명의 은인이었잖아요. 한석규 편을 들어주는데 보스가 있을 때는 박상면이가 가만히 있죠. 불소가 없을 때는. 근데 산소하고만 둘이가 붙어 있으면은 여차하면 붙으려고 그래요. 싸우려고 그래요. 그 상황을 잘 생각해 보면요. 질소를 따르는 쫄따구들이 있고 산소를 따르는 쫄따구들이 있어요. 한석규를 따르는 부하들이 있고 박상면을 따르는 부하들이 있는데요. 박상면이를 따르는 부하들의 성격은 한결같이 박상면이 같아요. 박상면이 별명이 뭐냐? 재떨이에요. 항상 뒷주머니에 뒤쪽에 크리스탈 재떨이를 갖고 다니는데 지금 영화 이야기 하는 거예요. 동시에 수업입니다. 재떨이를 갖고 다니는데 가만히 있어요. 남들 뭐라 그러도. 근데 이제 싸움이 한번 자기가 욱 크게 올라왔다 그러면 크리스탈 재떨이를 날리죠. 에? 앞뒤 안 가리죠?
성격이 뭐 같다? 불 같아. 좋게 표현할 때. 다른 말로 하면 개 같다. 그래서 주차장에서도 붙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적이 아니고 어차피 한 보스 아래에 있는 같은 어때요? 조직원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둘이 산소하고 같이 댕기지만, 한석규하고 어쩔 수 없이 댕기지만 그 욱하는 성질을 어때요? 참을 수가 없어요. 여차하면 찔리기만 하면 와 성질 나옵니다. 재떨이 들고 결국에 재떨이로 흥한 자 재떨이로 망한다. 거기서 나온 건데 결국에는 박상면이가 재떨이를 맞고 사망하시죠.
예.
예? 그것도 별 볼 일 없는. 근데 박상면의 특징이 뭐냐? 서열이 삼 위인데 참 서열 이 위인 여기 산소 있잖아요. 그렇죠?
예.
산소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서열 일 위 누구 있어요?
있어.
불소. 일, 이, 삼 여러 거 있는데 자기가 볼 때 별 볼 일 없어. 맨날 잔머리 쓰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붙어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렇게 붙어있는. 산소하고 질소하고 늘 같이 붙어있는 게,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질산기. 아시겠죠? 엔오 쓰리, 엔오 투, 아질산기.
예.
그게 씨에이치 유기화합물에 붙으면은 니트로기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엔 하나, 오 하나, 일 대일로 붙어있는 거. 그러면은 니트로소기 이렇게 말하는데요. 작을 소자를 써서 니트로소기, 작을 소, 니트로소기라고 하는데, 니트로기, 니트로, 니트로소기, 질산기. 자고로 질소하고 산소하고 붙어있는 것은 일촉즉발의 상태. 여차하면 질소가 앵겨 붙어서 재떨이 날리는 상태. 그래서 그런 상태, 질소와 산소가 붙어있는 원자단이 붙어있는 물질은 잠재적으로 폭탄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질소와 산소가 붙어있는 질산기 형태의 질소, 산소가 붙어있는 그런 원자단이 있죠?
예.
그게 결합된 어떤 분자, 화합물이 있으면 다 엔오 머리에 붙어있으면 의심할 여지 없이 저거 폭탄이야.
폭탄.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충격, 가열, 마찰 이런 것에 의해서 폭발할 확률이 매우 높다. 실질적으로 나중에 혹시 위험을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류 가운데서 폭탄이 오류예요. 응? 인간도 보세요. 거의 양아치 수준이면 삼 류로 쳐주는데요. 가만히 놔둬도 자해공갈단 수준으로 혼자 폭발한다. 이건 오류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오류예요.
오리.
타자 잘못하면 오타인데 그런 인간은 오류 인간이에요.
오류예요. 그 폭탄이 오류란 말이에요. 알겠죠? 친구들 사이에서 그러죠? 폭탄 같은 애 보면 차, 참, 참. 어떻게 미스야, 자는. 미스란 말이 뭔 말이에요? 유전자가 이상하다는 소리? 오류? 오류, 폭탄이란 말이에요. 오류. 알겠죠?
예.
네. 질소하고 산소하고 결합돼요. 아주 위험해요. 뭔 말인지 알겠죠?
예.
네. 자, 그런데 서열이 지난 시간에 질산기를 설명하다 갑자기 인산기인데 인도한테 다섯 개 뺏겼어요. 알겠죠?
예.
어, 이제 마이너스 삼인데 플러스 삼 만나야 된다? 제가 지금 서열 이야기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갔죠.
예.
삼족 만나면 해결된다? 아니에요. 붕소 만나갖고 인산붕소 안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기를 잘하라는 거예요. 제가 은행 이자도 이야기했잖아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어디 가서 전자 세 개 뺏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돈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돈 잔소리 해가면서 막 그냥 들이밀고 아 이해싸고 이렇게 하는데 이자 달라고 하는데 가야겠어요? 아니면 어서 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주 이용해 주세요. 여기 널어져 있어요. 골라가세요. 이 힘 없는 어디를 이용하는 게 좋아? 일족을 이용하는 게 좋아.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여기 가갖고 삼족 가갖고 한 마리 훑어가지고 전자 세 개 가져가느니 일족한테 가서 일족 세 마리한테 전자 하나씩 해서 세 개 얻어가는 게 훨씬 편하다. 알겠습니까?
예.
두 번째 편한 것은 일족에 세 마리가 아니고 일족 한 마리, 이족 한 마리. 그러면 결국에는 어때요? 세 개 해결되죠?
네.
이게 두 번째. 삼족에 한 마리 달라붙어갖고 세 개 뺏어가려면 진짜 힘든 거예요. 사족한테 가갖고 하려고 그러면 이제 아, 왜 그러셔? 공동 소유하게 대충 얼버무립니다. 사족 가면. 알겠어요?
예.
그러다 오족, 육족 넘어가면 육족 가면 뭐요 지금? 어? 그러고 이제 두드려 맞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 서열상의 좀 분위기를 아시겠어요?
예.
플러스 삼을 만날 때 가장 손쉬운 게 몇 족을 만나는 게 좋다?
일족.
일족 세 마리 만나는 게 좋다. 예?
네.
안 되면은 일족 한 개하고 이족 한 개, 예?
이조.
이렇게 차선책으로. 최악의 수가 뭐냐? 삼족을 만나는 거예요. 제일로 힘들어. 일족 세 마리 시원하게 만나보죠. 개운하게. 에이치 쓰리 맞나요?
네.
어려워 보이죠? 엘아이 쓰리. 어?
예.
그 다음에 엔에이 쓰리. 이쯤 되면 외워지겠네. 술이나 벌써 몇 번째 쓰고 있어.
열 번.
그 다음에 뭐예요? 피오 포 피오 포 피오 포 피오 에?
예.
알았죠?
예.
읽을 때 인산은 진짜 산이에요. 그래서 화자 안 붙여요. 알겠죠?
네.
그러면 인산 수소 아니 이게 인산이에요. 인산 에이치 쓰리 피오 그냥 인산이라고 해요. 지금 몇 가지 하면서 탄산, 질산, 황산 하면서 인산 하면서 그냥 산이라고 해요 라고 한 것들이 몇 가지 나왔죠? 예, 그래서 이제 원자단 끝나고 나면은 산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산과 알칼리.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화학을 공부해야 되느냐? 거미줄 똥구녕에서 실 나오듯이. Never ending story. 계속 이어져야 돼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알겠죠?
예.
사실 연결돼 있어요. 근데 거미줄 똥구녕이 어디냐? 어디에서 실이 뽑아져 나오느냐? 주기율표. 알겠죠? 두 번째는 뭐예요? 전기 음성도와 이온화 경향에서 누가 세냐 약하냐. 예? 그러면 다 못 외우면 전기 음성도만이라도 혼연무 탄화규소 인규만이라도 조폭들이 누군가 다 못 외우면 폰이라도 에프오엔 세 개라도 그거라도 외워야지 서열 잡을 거 아닙니까?
예.
일단 최고로 센 거 하나 쌩 해놓으면 나머지는 약 아닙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예.
센 약을 가리는 게 일 등만 가리면 돼. 일 등 제일로 센 거. 쉽게 이야기하면 걔가 다 뺏어 먹어요.
예.
어?
예.
자연은 공평해. 제일로 센 놈, 제일로 약한 놈 때려 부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세요. 칠족 입장 보면요. 네?
네.
아니 자기보다 다 밑에니까 멀리 안 가고 기름값 절약하려고 옆에만 가면 얻어먹을 수 있는데 안 가요. 왜? 제일로 주기 좋아하는 이쪽을 공략해요. 이쪽이 편하니까. 알겠어요?
예.
육족도 마찬가지예요. 육족 생각할 때 그러죠. 아, 이족 만나면 제일 편, 간단하죠? 근데 이족보다도 누구를 더 좋아해?
좀
일족을 더 좋아해요. 이자를 전혀 안 붙이거든요.
그렇죠.
알았죠?
예.
공적 자금이거든. 공돈이거든. 항상 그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예.
인산. 요건 뭘까요, 이제? 인산, 리튬. 인산, 나트륨.
나트륨.
인산,
칼륨.
나도 플러스 일인데 이쪽은 알지만 좀 쉬어줘. 나도 한 덩어리야 포장지 씌워가지고 올게. 엔에이치 투 플러스 일. 모양 되게 복잡하게 보이지만 한꺼번에 암모늄, 한꺼번에 인산. 그래서 뭐라고요?
인산
인산 암모늄. 어려운 거 없죠? 안 그런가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도 수소와 나트륨과 뭐 또는 암모늄이나 이런 것들이 한 종류로만 세 개? 아니요. 섞어찌개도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H 하나하고 엔에이, 엔에이 투 두 개하고. 예?
예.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돼요? H 두 개하고 엔에이 하나하고. 돼요, 안 돼요? 아, 뒤에 피오고만 붙으면 돼. 왜? 야들이 다 한꺼번에 해봤자 어차피 플러스 일짜리, 플러스 일짜리 두 개, 세 개잖아요.
세 개나 예.
그쵸? 어? 이렇게 여러 종류가 나올 때 번호를 붙여서 이름을 명칭한다. 제일 뭐, 제이 뭐, 제삼 뭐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여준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어요? 섞어찌개가 가능, 부대찌개가 가능한 경우, 조합이 가능한 경우. 알겠죠? 자, 이게, 이게 무슨 끼라고요?
인산기.
인산기라고 한다. 일곱 번째, 에이치씨오쓰리가 있어요. 원래 아까 전에 씨오쓰리 배웠는데요? 맞아요. 배운 것에 H가 하나 더 붙어있는 씨오쓰리. 아침에 씨오쓰리는요, 봅시다. 명칭이 뭐예요?
탄.
탄산기보다 수소가 하나 더 붙어있어요. 탄산기보다 하나가 더 붙어있어. 그러면 저울로 재면 무게가 더 나갈까요? 덜 나갈까요?
아, 아니요.
어려워요? 아, 진짜 어려운가 보네. 탄산기에 수소라고 하는 알게이가 하나 더 붙었다고요.
무게가 더 나가죠.
저울로 재면은 탄산기보다 더 무거울까요? 덜 무거울까요?
더 무겁죠.
덜 무거워요?
더 무겁죠. 하나가 더 붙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초등학생 문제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 도 닦는 수준으로 수업 들으시죠? 무념무상으로? 예? 각 입자마다 무게가 있어요, 없어요? 질량이? 예?
있어요.
질량이 있죠?
예.
무게가 없다는 것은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분석하고
탄산에다 수소 알갱이가 붙었다고요. 하나 더. 그러면 탄산보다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무겁죠?
예.
한자로 무겁다가 뭐예요? 중. 그래서 이것을 중탄산기라고 해요.
중탄산.
이 중자는 가운데 중자가 아니에요. 무겁다. 무거울 중자예요. 탄산기보다 조금 무겁다. 다른 말로 하면은 탄산에 수소가 합해져 있죠.
탄화수소.
그래요, 안 그래요?
네.
탄산수소기라고도 해요. 이것은 제가 끼라고 이미 정답을 줘버렸는데 분자가 되냐 안 되냐가 참 중요하죠.
예, 분자 돼요.
지금 원자단 수업하니까. 자, 서열!
산소가 제일 세고.
일단 족부터 써요. 일 족, 사 족, 육 족.
예.
일 수리나칼 수소, 사 탄, 육 탄, 육 산황, 산. 이렇게 돼 있죠?
예.
누가 세냐? 나요, 저요, 너요, 모두요. 그게 아니고 이게 세.
약한 거 일주.
나머지는 다 약해. 제가 그러니까 서열 외우기 싫으면 폰이라도 외우려면 폰.
F 폰.
뭐? 폰.
F
아, 진짜 부탁을 드려도 되죠? 폰. 안 어렵죠?
예.
잘 모르면 불소는 어쩌다 한 번 나와. 몇 년에 한 번 나온다고?
어째.
어쩌다.
삼천 년에 한 번 나온다고.
예, 삼천년.
불소를 못 외웠으면 산소 나오면 제일 세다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까지 부탁드릴게요. 다 외우기 너무 복잡해. 산소 나오면 세다. 뭐가 나오면 세다?
항상 어쩌다.
죽은 소보다는 세, 산소가. 산소가 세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머지는 약이에요. 나머지는 틀리겠죠?
예.
틀려요, 안 틀려요?
털려요.
그래서 차례대로 아이, 산소 형님 오셨는데 너는 몇 개 낼래? 나는 몇 개 낼래? 서로 회의할 것도 없어. 깔끔하게 털립니다. 일 족이니까 뭐요? 플러스 일.
음.
사 족이니까 뭐요?
예.
요거는 이제 육 족이니까 두 개씩 해서 몇 마리? 세 마리. 계산기 두드리면 얼마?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 이건 마이너스. 어차피 분자 못해. 그쵸? 뭘 만나야 된다는 소리야, 결국은.
플러스 이.
플러스
플러스 일을 만나야 돼.
그래야 통일이 되는 거예요.
예.
플러스 일이 어디가 있다고요?
이쪽이요.
또 일쪽. 일쪽. 이만하면 외워져 버린 건데 진짜 수리나칼 또 써. 지겹도록 쓰는구만 진짜.
열세 번 채우겠네요, 그거.
예?
열세 번 채우겠어요.
예, 열세 번 됩니다.
채우고.
수소 쓰고 나서 중탄산기 써봐요. 근데 요걸 표기를 이렇게 해요. 어차피 두 개잖아요? 네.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탄산이에요, 탄산. 어? 그렇겠죠? 탄산이라고 그러죠? 탄산기, 탄산수소 그렇게 안 부르고 탄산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탄산이죠. 근데 이제 나머지를 보면은 수리나칼. 왜요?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이걸 통째로 붙어다닙니다. 통째로.
예.
통째로. 이름이 뭐라고요?
탄산
중탄산 또는 뭐라고?
탄산수,
탄산수소. 그러니까 명칭이 중탄산 리튬.
중탄산 나트륨.
같은 말로 탄산수소 리튬. 이것은 중탄산 나트륨.
중탄산 나트륨.
탄산수소 나트륨. 이것은
중탄산 칼륨.
칼륨,
탄산수소.
칼륨.
자, 그런데 나트륨을, 나트륨 화학명을 다른 식으로도 이야기해요. 소다라고도 해요. 뭐라고 한다고?
소다. 소석회라고.
나트륨을 뭐라고 한다고?
소다.
소다.
중탄산 소다. 나트륨 소다. 소석회.
명칭이 소다.
소다.
에스오디, 소다라고 해요. 그럼 명칭이 이제 이렇게도 불러요.
중탄산 소다. 탄산.
중탄산 소다 이렇게도 불러요. 알겠죠?
예.
요걸 줄임말로 중족 그렇게 불러요.
중조개.
중족. 화학 이제 그 소화약체, 소화약체 약품 이름 부를 때 중탄산 나트륨, 중탄산 소다, 중족 같은 말이에요.
중조. 하얀색.
같은 이름이죠. 이렇게 이제 일족을 어, 만나면은 플러스 일을 만나면은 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꼽사리 끼는 거 합니다. 나도 플러스 일인데 또 한번 튀어나와야지. 누구죠?
엔에이치
나도 플러스 일인데 엔에이치 포죠?
예.
그래서 엔에이치 포도 해당이 돼요. 그건 뭐예요? 에?
중탄산 암모니아.
중탄산 암모늄 그렇게 불러요. 알겠죠? 엔에이치 포와 원자단과 에이치씨오쓰리라는 원자단이 붙어있는 거예요. 원자단. 원자단은 한 덩어리로 붙어 다닌다고 그랬죠? 특징이?
예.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것을 중탄산 암모늄. 그렇게.